안녕하세요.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황정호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호스피스 완화의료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도움 말씀을 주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완화요양기준부 임상희 부장님을 모셨습니다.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호스피스 완화의료 서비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는데요. 호스피스 서비스가 무엇인지 먼저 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부장님, 호스피스 서비스란 무엇인가요?
예, 호스피스는 의사, 간호사, 사회복지사 등으로 구성된 호스피스 팀이 말기암 또는 말기질환 상태의 환자와 그 가족에게 제공하는 의료 서비스입니다. 통증과 같이 환자의 심한 증상을 적극적으로 조절하고 환자와 가족의 사회적, 심리적, 영적 고통을 경감시켜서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편안하게 삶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의료 서비스입니다.
네, 그럼 호스피스 완화의료 서비스는 누가 받을 수 있나요?
지난 이천십칠 년 팔월부터 호스피스 완화의료 서비스가 확대 시행되었습니다. 그간의 말기암 질환에 국한되었던 대상 범위가 확대되어 후천성 면역결핍증, 만성 폐쇄성 호흡기 질환, 만성 간경화와 같이 비암 질환, 말기 질환 환자들도 호스피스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호스피스 서비스 대상이 더 확대됐다는 것만으로도 많은 안심이 되는데요. 호스피스 서비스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종류로 나눠지나요?
예, 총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뉘어집니다. 먼저 보건복지부가 지정한 호스피스 전문기관에 말기암 환자가 호스피스 병동에 입원해서 서비스를 받는 입원형 호스피스가 있고, 또 말기질환 환자가 일반 병동이나 외래에서 해당 질환 담당 의료진의 진료를 받으면서 이용하는 자문형 호스피스가 있습니다. 또 환자의 집으로 의사, 간호사, 사회복지사 팀이 직접 방문해서 제공하는 가정형 호스피스가 있습니다.
각자 상황에 맞춰 호스피스 서비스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것도 합리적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 이 호스피스 서비스는 어떻게 신청을 하면 되나요?
예, 앞서 말씀드린 질환의 말기 진단을 받으신 환자분은 담당 의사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호스피스 진료를 의뢰하실 수 있습니다. 진료 의뢰 후 호스피스 팀과 상담을 하시고 세 가지 서비스 유형 중에 적합한 유형을 선택하셔서 호스피스 이용 동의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설명 잘 들었습니다. 힘든 상황에 처한 환자와 가족들의 마음까지 어루만지는 호스피스 완화의료 서비스. 이번 시간을 통해 더 많은 분들이 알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신 분들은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일육사사 이공공공, 국립암센터 일오칠칠 팔팔구구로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호스피스 완화의료 서비스에 대해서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임상희 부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